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을 알아볼 건데 쉬운 표현이에요. 우리 pass가 있는데 뭐 고등학교 1학년 때쯤 배우죠. Pass for, 뭐뭐로 통하다. 통해요, 통하다. I will pass, 난 통과. 나는 이번에 안 하겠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make a pass 뭐 이렇게 또 작업 걸다 그런 뜻도 있겠지만 오늘은 요 두 개만 알아보기로 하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Oh, honey. Jack's father, 잭의 아버지는 CC에게 인사했다. 팔을 쫙 펼치고 he crushed her to him, 꽉 껴안았다는 거죠. I'm okay. 이게 뭐 시아버지죠. 시아버지 전 괜찮아요. I'm okay. CC가 말한 거죠. Barely able to breathe. 숨을 거의 못 쉴 지경이었다는 거죠. Jonathan's face. 이게 이제 시부모야. 조나단의 얼굴은 remarkably unlined. 이 for someone near 60, 60세 가까운 사람으로는 놀라울 정도로 주름이 없었다. And he still lots of hair. 머리가 아직도 많았고, an ashy, 잿빛, blonde 색이고, just beginning to fray. 막 회색이 돼가기 시작하는 거죠. He was fit, 건강하고, tanned, 햇빛을 잔뜩 받았고, 피부를 태웠고, could, 15 years, 15살은 젊어 보였다는 거죠. 실제 그런 것보다 60인데 60에서 15 빼면 몇이에요? 60에서 15 빼면은 45인가요? 45세로 보였다는 거죠. Which of course he loved. 물론 그는 걸 좋아했다는 거죠. Cece guessed, 추측했다. Only the ages of the children. 그의 자녀들, 즉 자기 남편 때의 나이들인 거죠. 그의 자녀들의 나이만이 prevented him from stretching the truth about the years. 세월에 대해서 진실을 stretching, 왜곡하는 거죠. 스트레칭하는, 왜곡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뭐 별거 없죠. Pass for죠. 지금은 통하다 이런 거죠. 자, 다음으로 내려가 볼까요? 다음으로 내려가서 봐야죠. 다음 글이니까. Actually, we thought we'd take you out to dinner. 아, 나가서 디너, 저녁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간단한 걸로. How a place that deals with kids. 애들을 다루는, 애들이 가는 그런 것 어때요? Are you talking? Talk는 talk to, talk to me. 그래서 talk about 뭐 그래서 자동사로만 생각하는데 이럴 땐 타동사로도 쓰여요. Are you talking 맥도날드 말하시는 거예요? Janelle asked, 물었다. 아, 끔찍해 하면서. Really, Dad? 정말 아빠. I will pass. 전 통과. 이번 전 통과. She looked pointedly at the watch.
예, 반짝이는 거. 그 팔목에서 반짝거리는 시계를 살펴본 거죠. Though she wanted to tell them all, 그들 모두에게 just get out, 그냥 나가서 나가고 leave alone, 그냥 자기는 놔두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CC는 여기서 she와 여기 또 나오는 her는 전부 다 CC를 받는 거예요. 먼저 나오는데도 원래는 여러분이 대명사라는 거는 순서적으로 뒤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앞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거꾸로 먼저 선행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종속절이면 가능한 거예요. 주절이 아니고. 아, CC, Bit back, bite의 과거죠. Bite back은 입술 같은 거를 확 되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 억누르는 거죠. 입술을 악무르고, 그죠? 그러니까 충동을 억누르고 saying 대신 말했다. You know, that's really nice. 그거 정말 좋은데요. I thought BJ and I, BJ와 저는요, 우리, BJ야죠. 우리는요, we just kind of camp out here. 오늘 밤은 여기서 그냥 야영하듯 지낼래요. She forced a smile. 조너선에게 억지 웃음을 보였다. 왜냐하면 조너선은 had been so instrumental. 여기 instrumental 이거 잘 아셔야 돼요. 도움이 됐다. 도움이 되었다는 거죠. In a hooking up with 사귀는 거. 에이, hook 고리로 탁 잡는 거니까 서로 사귀게 되는 거죠. 먼저 그 연애를 할 때 잭과 사귈 때 아주 도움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thanks라고 말을 한 거죠. 자, 뭐 다 이해되겠죠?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Pass예요. Pass, pass. 지금은 표현이니까 뭐 이렇게 구동사가 중요한 건 아니고 통하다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고 있자는 거예요. Talk가 타동사로 논의하다, 말하다 이 뜻이 있어요. Discuss잖아요. 타동사로 쓰인다는 거죠. The candidate 후보들은 want to talk taxes 그런 세금 문제를 논의하기를 원한다. At the dinner table, everyone was talking. 아, 뭐 이자율이 상승이 됐다든지 실업률의 숫자, 실직자의 수, 실업자, 실직자, 실업자, 실업자의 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 그다음에 지칭하다, 언급하다. 이것도 그냥 말하다로 다 해석해도 돼요. How long? 얼마나 길게요? Are we talking 5 years or are we talking 30 years? 5년, 3년을 말하는 거예요. Are you talking? 맥도날드 말하는 거예요. 에디 가는 것. Though she wanted to tell them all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CC가 뭐 뒤에 나왔죠. 대명사인 she, her는 먼저 나왔지만 종속적, 즉 하위절에 있어서 뒤에 나오는 CC를 거꾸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cataphora 후방 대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뭐 이런 거는 하기가 어려운, 이게 용어상의 문제점도 있어서 여러분이 외우기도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대명사가 뒤에 나오는 거 그런 게 정상적이잖아요. 정상적인 거. 주어 나오고 고유명사 나오고 대명사 나온다. 정상적인 거. 그걸 anaphora라고 해요. Anaphora. 아, 그 전방대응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학문적인 얘기를 자꾸 하면 여러분이 머리 아프니까요. 아무튼 대명사가 이렇게 먼저 나올 수 있다. 종속절에서는 먼저 나오던가 지배관계상 하위절에 있다는 것은 binding이 되는 거예요. Government binding이라고 하면. 어쨌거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명사는 먼저 나오죠. 대명사가 먼저 나왔을 때 이 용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대명사가 먼저 나와서 되는 것을 이렇게 cataphora라고 얘기하고요. 고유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대명사가 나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형태 있죠. 그걸 anaphora라고 얘기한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게 비정상적인 순서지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갑자기 헷가닥하게 되면 지금도 이 문장이 여러분이 그 앞에 그 뭐예요? 이거 보면 앞에 자넬이 그 앞에 나와 있죠. 자넬. 여기 자넬 asked 해갖고 이거 나오잖아요. 자넬이 어쩌고. 그러니까 though she 갑자기 she 나오니까 이것도 뭘까 싶은데 이 she는 CC를 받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 잘 생각하지 못하면 요 she가 뭐 누굴까? 요 her는 누굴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고민스러울 수 있다는 거. 갑자기 헷가닥하면 이게 아주 어? 어려워지는 거예요. 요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instrumental이 도움이 된다는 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이 뜻으로 어휘로 주로 나옵니다. 악기의, 기구의 이런 뜻으로 안 나옵니다. 유익한, 도움이 되는 뜻으로 나와요. Jonathan who had been so instrumental in 사귀는데 큰 도움이 됐기 때문에 이런 거죠. Pass for 통과하다. 15년보다 더 젊은 걸로 통할 수 있다. I will pass 통과. Really that I will pass. 전 사양할게. 전 빠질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재밌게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